오늘은 땅끝에서 열린 영성의 세계. 좀 제목이 어려운 듯 하면서 굉장히 좋은 제목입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육십일 편인데 이것도 다윗의 쓴 시입니다. 배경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이 사람들에게 점점 인기를 얻도록 한 삼 년을 공을 들인 다음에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성공을 했어요. 다윗이 하루아침에 쫓겨나서 목숨을 건지려고 도망을 가는데 예루살렘에서 요단강 쪽으로 내려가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근데 그걸로는 마음의 불안을 씻을 수가 없어서 더 멀리 도망을 가서 얍복강가에 마하나임이라는 성까지 그 도망을 가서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너무나 마음이 정말 간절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는데 그의 영성이 남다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갑자기 그 마음에 하나님의 영의 세계가 보인 겁니다. 그래서 그는 죽기 살기로 기도한 결과 영의 세계가 확실하게 하나님으로부터 계시가 돼서 그 속에서 그는 구원을 확신하고 결국은 응답이 와서 이 쿠데타군이 스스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은 회복이 되는 이러한 내용이 바로 오늘 시편의 내용이에요. 그런데 내용이 일곱 절밖에 안 돼요. 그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계시가 확실하다는 거예요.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는 가장 핵심의 단어가 여기 다 모여 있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가 곤고할 때를 맞이한, 맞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요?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거 좀 저한테 꼭 허락해 주십시오. 전부 우리 중심으로 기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다윗은 목숨도 내놓을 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다 바쳐서 완전하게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알아서 처리해 주십시오 하는데 하나님이 처리해 주시는 방법이 새로운 세계의 영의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알고 나니까 지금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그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우리의 문제로부터 기도는 시작됐지만 궁극적인 문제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영의 세계에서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부터 시작해서 영혼의 문제까지 다 다윗과 같은 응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영의 바위를 그가 깨달았다는 거예요. 자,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자, 짧은 기도인데 이게 굉장히 깊은 기도예요. 지금 내 마음이 약해졌다라고 말을 했는데 마음이 약해졌다라는 이 말이 어, 마음에 정말로 깊은 상처가 생겼다는 그런 뜻이에요. 아타프. 다시 말해서 자기 힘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마음에 깊은 상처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사람들은 그냥 좌절해버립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절망스러운 상태라는 뜻이에요. 그것을 어, 비유법으로 뭐라고 했느냐? 약해질 때 그래놓고 땅끝에서부터 이렇게 말했어요. 다윗이 살던 시대는 지구가 둥글다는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부터 삼천 년 전입니다. 고대예요, 고대. 그 시대는 도망가고 도망가서 땅끝까지 이르렀을 때 한 발짝 더 내디디면 영원히 멸망하는 줄로 알고 있던 시대. 다윗의 심정이 지금 요단강을 건너서도 안심이 안 되고 더 멀리 얍복강까지 도망갔는데 거기서도 안심이 안 되는 거예요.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이 땅끝에 저는 와 있습니다 하는 절망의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부르짖는다는 이 카라라는 단어도 절박함 속에서 마지막 호소를 하는 소리, 그것이 부르짖음이에요. 그러니까 절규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절박하게 기도하는 이유를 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이렇게 자기의 기도의 목적을 밝히고 있어요. 유의하소서. 유의라는 단어는 그냥 제 마음의 그 생각을 하나님 앞에 전달하오니 그냥 하나님 그냥 살펴주세요, 이런 내용이지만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땅끝에서 부르짖는다고 절규를 한 사람이 유의, 그냥 내 마음의 생각 하나님 아시죠? 살펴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말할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시 원어를 더 들어가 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 원어가 이스라엘이라는 그 단어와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이스라엘. 그러면 이스라엘이 뭐냐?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 똑같은 단어가 있는데 거기에 뭔 단어가 그렇게 똑같으냐 하면 야곱이 얍복강을 건너서 내려와야 되잖아요. 형 에서를 만나야 되는데 형 에서가 사백 명 군대를 끌고 온다는 거를 듣고 나서는 도저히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로부터 또, 어, 그 가족들을 다 얍복강을 건너서 보내놓고 자기는 정작 못 건너가고 거기 남아서 밤을 새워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한 거예요. 그랬을 때 그 기도가 얼마나 절실하고 심각했던지 하나님과 밤새도록 씨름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어요? 네가 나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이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그 단어가 이스라엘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너의 이름을 바꿔줄게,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지금 이 다윗의 부르짖는 이 기도는 유의 정도가 아니라 뭐예요? 죽기 살기로 하나님께 매달리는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뭐야? 하나님 응답 안 주시면 하나님 못 보냅니다. 막 죽기까지 저는 하나님 붙들고 응답을 받겠습니다. 이게 목표예요. 그래서 겨루었다라는 말이에요. 겨루었다. 여기 겨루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사라라고 그러고 뒤에 엘이라는 단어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과 겨뤄서 이겨가지고 다윗이, 아, 그, 어, 야곱이 얍복강을 건너서 에서 만나고 서로가 껴안고 울었잖아요. 살아났어요. 그런데 바로 마하나임도 바로 그 자리예요. 지금 마하나임으로 도망갔다고 그랬는데 다윗이 이 마하나임이라는 단어도 야곱이 처음으로 그 장소에서 말한 거예요. 그가 얍복강 가까이 오니까 여호와의 사자들이 앞에 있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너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지켜줄게 라고 약속을 하느라고 사자들을 딱 대고 그 앞에 보이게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두려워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했다 그 말이에요. 마하나임이 내내 어디라고요? 어, 그 얍복강 기도하던 장소인데 지금 다윗이 피난한 곳이 어디라고요? 바로 마, 마하나임. 자기도 야곱과 똑같이 지금 절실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 장소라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경은 깊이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단어 하나하나를 깊이 들여다보면 유의하소서 할 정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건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겨야만 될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지금 야곱도 지금 다윗도 똑같이 기도하고 똑같이 승리한 곳이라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절박한 상황이 오거든 바로 야곱을 기억하시고 다윗을 기억하시고 마하나임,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얼굴을 봤다고 브니엘, 이렇게 우리도 그런 기도를 할 때 하나님 반드시 승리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높은 바위에 인도하소서라고 이 절에 기도 제목을 말씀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 높은 바위라는 것은 단순한 바위가 아니에요. 그냥 군대는 저 밑에 있고 자기는 막 높은 바위에 올라가서 앉아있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 군인들이 그건 뭐 다윗 혼자 높은 곳에 올라갔다고 가만 놔둡니까? 그런 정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바위는 뭐를 말하는 거냐? 여기 쭈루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이 말은 아주 험악한 바위 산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암혈, 그렇게 험악한 바위 투성이의 산에 또 동굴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지금 다윗이 기도하는 거는 그런 곳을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전지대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정말로 야곱처럼 지금 매달려 기도하면서 자기를 살려달라고 하는데 자기가 있는 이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그 높은 곳에 이러한 험악한 산속에 그 깊은 동굴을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높은 곳에 계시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우리가 고난받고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할 때 하나님은 얼마든지 모든 사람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신처를 가지고 계신다는 거 다윗처럼 믿으시기 바랍니다. 해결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오직 하나님의 영의 세계에 그 안전지대가 있다는 걸 하나님께 믿고 맡기시고 매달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또 하나의 영적 세계를 발견했는데 삼 절과 사 절에 보니까 영적 성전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자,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여기 주의 장막이라고 그랬는데 영원한 주의 장막이라고 하는 거는 이 땅에 있는 장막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그 하나님의 성소를 말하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여기서 지금 중내 산에 해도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구원을 얻기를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소로 저를 데려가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차원이 달라요. 근데 사실 지상에 뭐가 있느냐면 아직 성전이 없어요. 왜? 임시 텐트의 성소, 성소만 지금 예루살렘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다윗이 얼마나 노력해서 예루살렘으로 법궤 옮겨와가지고 겨우 텐트에다가 모셔놓고 마음이 너무나 참 안 돼가지고 하나님 제가 성전 짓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너는 전쟁을 많이 해서 피를 많이 흘렸기에 네가 할 수가 없다. 너 아들에게 내가 하게 하겠다. 그래서 솔로몬 때 성전 지었잖아요. 그 재료는 다 다윗이 준비했다고. 근데 정작 지상에 성전이 없는데 다윗이 사모하는 그 믿음은 하늘의 성전까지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영원히 주의 날개 아래 피하는 것이다, 이렇게 믿었어요. 믿습니까? 영원이라는 말을 이 땅에서는 쓸 수가 없어요. 아니, 우리 세월도 이렇게 백 년을 산다 해도 그것이 한순간인데 하나님의 장막 안에 들어가서 영원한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안식을 얻는다는 것이, 그게 세상에서는 영원이라는 단어를 쓸 수 없는데 다윗은 그렇게 하늘 성소의 영원한 장막에 나에게 하나님의 날개를 펴신 것과 같은 안식을 줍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까지 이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날개를 펴주시면 거기가 하나님 집이에요. 하나님은 우주 너머 계셔도 바로 우리의 마음에도 계시고 우리의 환경 속에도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의 집을 우리가 사모하면 거기서 바로 날개가 펴지는 거란 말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구십일 편 사 절에도 하나님이 그의 깃으로 너를 덮으시리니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하나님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그랬어요. 하나님은 하늘에서 날개를 펴시고 이 땅의 그 고난의 현장에서는 손방패와 방패로 막아주신다 하는 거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만나면 해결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영적 나라를 발견했다 하는 거예요. 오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네. 자, 하나님 성소가 있는 곳에 지금 다윗이 영원히 거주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잠깐만 피할 곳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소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곳에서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거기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천국. 아니, 잊어버리고 계셨어요? 네. 하나님의 집이 있고 영원히 우리가 거기서 거주하는 곳을 천국이라고 말하잖아요. 다윗은 아예 그냥 내친 김에 천국에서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 믿습니까? 네. 아니, 이 땅에서 백 년 산다고 우리에게 뭐가 변하는 게 있습니까? 저도 점점 나이가 들어, 들면서 생각해 보니까, 야, 사람은 이렇게 점점 쪼그라들고 시시해져 가는 거구나. 근데 마음은 하나도 안 늙었는데, 젊을 때나 똑같은데, 아, 이 몸부터 어? 모든 것이 이렇게 초라해지고 떠나가고 별로 남는 게 없어지는구나 하는 걸 느끼더라고요. 근데 다윗은 그 차원을 훨씬 벗어났어요. 하나님 전을 지금 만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거기서 영원히 거주하겠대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실까요? 아니, 지금 그렇게 천국 복음을 전해도 하나님 나라 가고 싶지 않다고 다 팅팅거리는데 다윗은 그 삼천 년 전에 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니 얼마나 이쁘겠냐고요.
그 믿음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이 땅의 문제가 별거 아니라는 거 알고 다 해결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 쫄아서 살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조금 탁 털어보세요. 응? 우리의 욕심, 우리의 환경을 좀 탁 털고 나는 영원히 천국에 살 사람이야. 여기에 너무 매달리지 않을 거야. 아, 죽으면 천국 갈 거고 살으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겠지. 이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뭘, 뭐까지 가르쳐 주셨냐? 천국에서 들어가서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사실 맞잖아요. 아, 이 땅에서 살다가 지치고 곤고해지면 천국 가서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천국 가는지를 잘 몰라, 사람들이. 이미 삼천 년 전에 다윗에게는 두 가지 방법을 계시해 주셨어요. 그게 뭐냐? 우리가 앞에서 읽었는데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인자와 진리가 천국에 가는 예비 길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인자라는 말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 헤세드라는 건데 여기에 전제가 돼 있어요. 우리가 너무 형편없고 약하기 때문에 불쌍해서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을 주시는 걸 보고 인자라고 그래요. 그 결정적인 사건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란 말이에요. 믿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사람을 살리려니까 죄값을 대신 져야 되겠다 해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추악한 그런 범죄자, 바로 로마에서는 십자가의 사형틀에다가 죽이는 방법인데 예수님이 가장 추악한 범죄자가 돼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랬더니 죄 없는 예수가 죽은 결과 죄값은 진짜 죄 지은 우리 모두의 죄값을 대신 지고도 남을 만한 값이 됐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긍휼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 십자가를 믿을 때 천국까지 가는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가 진리라고 그랬어요. 이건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천국은 뭐를 아는 곳이다? 진리를 아는 곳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또 예수 그리스도가 보내주신 성령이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는 거 믿습니까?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다 그랬잖아요. 복음은 바로 진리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복음과 성령만 붙들고 가면 천국까지 도달할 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거기까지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예비해 주시면 우리가 그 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영원한 보호를 받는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 말씀이 짧으면서 깊어가지고 그냥 감격이 저한테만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 정도 감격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보세요. 곽 목사를 위한 감격의 말씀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를 위한 감격의 말씀인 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가 기도하던 바가 있었는데요. 뭐라고 기도를 했었냐면 여기 <clears throat> 앞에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었어요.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서원, 서원이라는 건 뭐냐? 하나님 앞에서 살고 싶은데 아직까지 그렇게 실천을 못했어요. 그러면 하나님, 제가 앞으로 이렇게 살겠습니다. 결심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걸 보고 서원이라고 그래요. 근데 평생을 이렇게 서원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예비해 놓으신 기업을 주신대요. 그러면 이 말은 뭐냐? 다시 말하면 팔 절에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이건 뭐예요? 천국에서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살 거라는 거고, 또 하나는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그랬어요. 이 땅에 살면서 별별 서원 다 했잖아요. 하나님 용서해 주시면 이렇게 하겠고 저렇게 하겠고 맨날 서원하며 살던 거 그 나라에서는 이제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그 서원대로 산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이 땅에서는 실컷 서원만 하고 그거를 못 지켰는데 하나님이 천국의 기업을 우리가 믿는다고 주셨기 때문에 막상 그곳에 가면 어떻다? 날마다 서원이 이루어지는 삶이라는 거예요. 찬송하고 완벽해졌기에 서원한 거 다 이루며 사는 완전한 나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좋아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윗의 현재는 지금 살지 죽을지 모르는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살려주세요라고 부르짖는 이러한 하나님과 겨루는 기도를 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 그에게 주신 이 영의 세계가 그 땅에서도 해결할 수 없는 거, 하나님이 그 암혈을 허락하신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안전지대에서 헤쳐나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아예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그 성소에 제가 올라가서 주님이 덮어주시는 그 날개 아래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거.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영원히 그 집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만 올라타면 된다는 거. 그 나라에서는 완전했겠, 완전해졌기 때문에 이 땅에서 평생 서원했던 거 그 나라에서는 다 이루어진 하나님 찬양과 영광 속에 산다는 거 믿고 다윗처럼 영의 세계를 찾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